얘 좀 봐.
혹시 싼 거 아니죠? 혹시 싼 거 아니겠죠? 아니겠죠? 어?
아빠.
아빠.
아, 안 돼! 오, 씨.
이게 대박이다.
오, 씨. 진짜 맛있겠다.
자, 뜨거워서 드실 수 있으시겠어요?
오. 자, 손 한번 흔들어주자. 빠이빠이. 안녕. 뿌이뿌이. 응.
대박이다.
예준이, 안녕. <laughs> 얘는 카메라 하나도 의식 안 해. 안녕. 안녕하세요. 인사 한번 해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나영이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예준이 안녕.
아빠?
안녕.
안녕.
<laughs> 어이, 고구마 갖고 왔네?
안녕, 누나. 고기.
아, 고기요?
고구마 아니고 고기.
고구마 아니야? 얘 동그랗게 사왔어, 고기를.
응.
승태 안녕. 안녕하세요 한번 해줘. <laughs> 야, 아빠가 똑같이 생겼네, 크면서. 아이들.
와!
예준아, 좋아?
와, 진짜 맛있다.
재밌어? 어우, 멋있는데? <laughs> 얘는 카메라를 전혀 의식 안 해.
예?
자연, 전혀 자연스럽게 봐버리네.
어이.
요구르트, 요구르트 짠!
요구르트.
요구르트, 그렇지!
최고. 요구르트 주세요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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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, 잡았어. 야, 두 마리, 와! 뭐야, 이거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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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, 잡았어. 야, 두 마리, 와! 뭐야, 이거 뭐야, 뭐야, 뭐야. 낚, 낚시 끌고 가, 낚시. 어, 어, 야, 야, 아방채비는, 야, 오, 아방채비는 꼬이지 않습니다, 이렇게.
이야.
야, 오, 이리 와, 한 번씩, 한 번씩 봐봐.
이야!
이리 와.
그게 뭐예요?
장어, 장어.
장어 엄청 장어 왜 이렇게 못생겼지?
야,
너 손 대봐. 나의 손 대봐.
남생아죠.
성태 다 만져봐.
오, 엄청 니네 팔, 니네 팔 대봐라.
야, 재준이 다 만져봐. 만져봐. 자, 일단 보겠습니다. 아직 살아있어요. 와, 좋다. 느낌이 벌써 틀리네, 느낌. 와, 미안하다. 이런 사람은 뭐라고 하잖아? 똑똑한 기운이.